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뭐 엄청 피곤했는데 그렇게 길지 않은 영상을 올립니다. 어, 골반의 이 쓰임이, 쓰임과 그 다음에 회전, 그 다음에 허리를 얼마큼 쓰느냐, 뭐 다리를 얼마큼 쓰느냐에 대해서 그 너무 많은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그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저는 어렸을 때 허리를 많이 쓰게 배웠어요. 그래서 백스윙해서 내려갈 때 허리가 이렇게 많이 쓰여졌었거든요. 근데 그걸 굉장히 칭찬을 들었, 들었었어요. 뭐 예를 들면 외국에 굉장히 유명한 선수들이 우리나라 내한했을 때 레슨을 받는다거나 같이 치거나 이럴 때, 아, 저 허리 쓰는 거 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제가 어느 날 공이 잘 안 맞아서 그래서 허리도 좀 아프고 그래서 굉장히 헤매이던 때에 음, 허리를 좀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쓰여진다는 얘기를 해줬던 선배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 얘기를 듣고서, 아, 글로, 그거, 그 분을 얘-, 얘기를 듣고 제가 그렇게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됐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뭐 이런 걱정을 해서 못했거든요. 근데 제가 결국은 이제 봤더니, 허리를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백스윙해서 여기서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이거를 정말 빡 썼어요. 이렇게 다리가, 다리가 이렇게 허벅지가 털릴 정도로 이렇게 허리를 썼었는데, 그게 제 헤드 스피드의 근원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렇지 않다는 걸 이제 나중에 알았어요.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많이 쓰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면 이렇게 좀 점프도 하게 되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하는 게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어, 손을 너무 많이 쓰거나 아니면은 조금 그 상체가 너무 덮이거나 이런 분들은 분명히 그렇게 하는 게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궁극적으로는 그게 이제 그렇게 제가 레슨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허리를 많이 쓰면 그냥 허리만 많이 쓰면 되는데, 허리가 많이 쓰는 만큼 허리가 빠른 만큼 손도 같이 빨리 오면 되는데, 이런 식이죠. 이렇게 백스윙 가서 휙 휙 휙 보세요. 휙 휙 휙 이렇게 치는 게, 그게 delayed hit이거나 무슨 late hit이나 이게 아니거든요. 그건 이게 이제 뒤에 매달려서 이렇게 오면은 방향은 어떻게 그 좀 확신을 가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허리는 돌리려고 하지 않아도 돌아간다라는 거고요. 물론 뭐 제가 뭐 인스타니 유튜브니 저도 봅니다. 보면은 이렇게 뒤에서 잡아주면서 이렇게 하라고 이제 레슨을 하는데, 저는 안 해요. 저는 그걸 안 해요. 그들은 또 그거로 인해서 비거리를 얻을 수 있고 다 좋지만, 그렇지만 저는 안 합니다. 왜냐면은 그렇게 했을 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걸 할 때 이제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제가 좀 싫어하는 동작이 이 무릎이 나가는 동작을 굉장히 싫어하는 데다가, 거기다가 공, 공 이제 내려갈 때 대부분, 대부분 제 통계입니다. 이제 레슨하면서 아마추어 분들 레슨하면서 통계가 아우, 너 왜, 너 팔로만 치잖아. body turn, 뭐 허리를 써야 돼. 이런 얘기가 너무 지배적으로 많았던 과거에, 요즘은 좀 덜하지만, 그러다 보니까는 자꾸 공 안 맞는데 손을 많이 쓰고 있는데 이게 팔을 쓰는 게 아니라 손을 쓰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손을 쓰면 손하고 허리하고 같이 동반이 돼서 이렇게 쓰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억제하는 데 있어서 팔은 잊어버리고 넘겨놓고 허리를 쓰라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 정도는 될 수 있지만, 허리가 회전하는 힘이 공을 멀리 치는데 과연 얼마나 그 보탬이 되느냐로 봤을 때는 저는 뭐 그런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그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팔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힘 빼고서 이렇게 이렇게요. 근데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지만 여기서 제가 여기서 뭐가 탁 걸리면 손이 갑자기 탁 올라가잖아요. 속도가 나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쯤에 왔을 때 여기서 딱 다리가 딱 지탱을 해주면 헤드가 빨리 돌아갈 수 있다라는, 더 빨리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튕겨 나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허리 골반 쓰는 거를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쓰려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거를 빨리 돌리려고 하면 여기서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발을 더 안 밟은 상태에서 허리만 휙 돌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몸치 약간 자기 몸 사용 설명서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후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왼발을 디디면은 허리를 빨리 돌리기가 힘들고요. 허리를 쓰면서 왼발을 디뎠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별로 그냥 왼발을 바닥에서 비비는 거지 디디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주로 이렇게 허리를 쓰는, 많이 빨리 쓰려고 그러면 오른발 앞굽을 갖다 이렇게 눌러야 돼. 차야 이제, 왜냐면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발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발뒤꿈치가 지금 떠서 그렇지, 여기서 발뒤꿈치를 붙여놓고 이렇게 움직이면 몸이 허리가 이렇게 돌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서 이용해서 치다가 오히려 조금 망가질 수 있다. 그래서 허리는 안 쓸 수 없으나 잘 쓰게끔 배우면 좋지만 너무 허리를 써야만 거리가 비거리가 나간다거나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경우에는 백스윙 가서, 백스윙 가서 허리를 약간 이렇게, 지금 별로 안 쓰잖아요. 그죠? 그냥 이렇게 누르는 거잖아요. 누르고 누르고 맞으면서 같이 돌아도 된다. 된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 제가 얼마나 많은 프로들이 허리를 빨리 쓰라고 그러고 뒤에서 잡아당기면서 그런 레슨을 하면 제가 그들에게 적을 두기 싫어서 제가 요렇게 조심스럽게 얘기하겠습니까? 네? 그래도 된다. 그걸로 잘하면 된다. 아, 애둘러서 제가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냥 그렇게 해서 분명히 도움되는 건 틀림없어요, 사실이. 그런데 너무 그것만 하다 보면은 잃는 것도 좀 있으니까 뭐 다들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겠죠. 저는 허리 올라가서 백스윙 가서 이거 허리 이렇게 쓰는 거에 대해서 절대 반대합니다. 사실 절대 반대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저도 그렇게 치면서 잘 쳤었거든요. 과거에 그렇게 치면서 공을 잘 쳤습니다.
그리고 칭찬도 들었고요. 근데 왜 이쪽으로 갈아타서 허리를 안 쓰고 팔을 빨리 하는 거로 갈아탔느냐? 갈아타니까 다시 못 돌아가겠어요. 그렇다면은 제가 이 좋은 거를 여러분들께 소개는 하고 공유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 꿀맛인데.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좀 정리를 딱 하자면, 스윙 때문에 공을 잘 치고 못 치고라고 지배적인 머릿속이 지배적으로 그 생각만 있으신 분들이 공이 잘 안 맞는데, 조금 허리를 빨리 써도 많이 써도, 그 다음에 조금 오버스윙이 돼도, 그 다음에 조금 캐스팅이 돼도, 조금 점프를 해도 공은 잘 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을 못 치는 건 스윙 때문이 아니에요. 제가 그러면은 이걸 왜 얘기하냐면요, 제가 그래도 조금 이런 거 알려주잖아요. 가가지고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모든 군더더기를 다 없애고, 제가 뭐 하나를 얘기를 하면, 그래 여러분들 내일이고 모레고 필드 나갔을 때 김주영이가 이렇게 하라던데로 그냥 그것만 조금 하다 보면은 다른 거 신경 안 쓰니까 오히려 잡생각을 좀 떨궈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거기에 제가 하자는 대로 해가지고 공이 하나 잘 맞으면 그 재밌잖아요. 좋잖아요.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드리는 이 그 얘기고, 그리고 또 하나, 선수들이 저에게 레슨을 받으러 와서 스윙을 찍어 봅니다. 찍어 보고 나서 스윙이 조금 마음에 안 들 수 있죠. 제가 보기에도 고쳐야 하는 부분들이 보이고. 그런데도 뭐라고 제가 주로 얘기하냐면, 방, 이 내가 스윙을 찍었는데 이 스윙으로도 너가 우승을 했었어야 되는데 왜 못했을까? 어? 그럼 스윙이 나빠서 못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이내 생각을 바꾸고, 아, 뭐 이렇게 얘기해요. 그건 뭐냐면은 스윙이 좋다고 해서 우승하고 잘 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관성이 제일 중요해요. 일관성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생각하고 그것만 하다 보면은 일관성이 생기죠. 선수들이 일 년 동안요, 스윙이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반복하지 일 년 내내 좋을 수는 없습니다. 자기 느낌상 그래요. 찍어봤을 땐 비슷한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스윙은 보기 좋게 갖고 가는 것도 좋고, 그리고 스윙을 약간 원리적으로 이론적으로 좋은 스윙을 해가지고 쉽게 비거리를 낸다거나 아니면 내가 내고 있는 것보다 더 max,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사실은 보기 좋은 스윙으로 또 가는 거에 만족도가 있잖아요. 같이 치는 사람들한테서 멋있는 골프 스윙을 갖고 싶죠. 그러나 점수를 내는 거는 약간 스윙하고는 좀 별개가 아닌가. 이거는 뭐 누가 뭐라고 그래도 다 동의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골반의 쓰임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는, 음, 자꾸 제가 레슨을 한 지 한 십칠 년 정도 됐는데 레슨 하는 내내 허리를 쓰냐 아니면 안 쓰냐로 굉장히 얘기를 하는데, 몸이 백스윙 가서 백스윙이 가고 있는데 다 간 게 아니라 가고 있는데 허리를 쓰게 되면 그러면은 더 몸이 더 많이 꼬여지고 지고 그래서 내려와서 썼을 때 힘을 쓴다라는 게 제 생각이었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백스윙하고 갈 때쯤에 왼쪽으로 디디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 여기서 이렇게 할게요. 원 운동이 아니라 직선 운동. 자, 백스윙에서 내려오는 것도 이렇게 원을, 원을 그리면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저기다 가고 절로 가고 그 다음에 몸도 돌리는 게 아니라 절로 가고, 그러면은 하나 둘 이거잖아요. 이렇게 해도 그네가 아무리 바닥에 내리꽂아도 바닥에 안 닿는 것처럼 원을 그립니다. 그러니까는 원을 그리려고 그러지 마시고 허리를 너무 이렇게 돌리는 것보다는 제가 얘기한 대로 약간 골반을 잡아두고 팔을 빨리 쓰는 걸로 조금 해보시고, 여기에 굉장히 달콤한 그런 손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허리를 너무 돌리고 body turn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그래도 그렇게 해서 잘 치면은 할 말이 없는데 혹시 안 맞으신다 그러면은 한번 제 얘기도 한번 귀담아 들어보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